안녕하세요. 이드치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구백사십칠 년 발표된 SOCIATRY Journal of Group and Intergroup Therapy 학술지에 소개된 제이콥 모레노와 젤카 토만의 대담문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대담문에는 연극 속 심리극에 대해 의견을 교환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덕분에 저는 연극을 통해 심리극을 공부하는 색다른 기회를 가질 수 있었고, 모레노 부부와 심리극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저는 두 사람이 이 대화를 나누고 이 년 뒤에 부부가 되는 과정을 상상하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인공지능 성우의 목소리로 들어보시겠습니다.
저는 요즘 연극, 영화, 방송국, 텔레비전 스튜디오 등을 둘러보며 대중에 영향을 주는 치료와 유사한 방법들과 전달 과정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심리극 기법이 대중과 어떻게 상호작용하고 개선할 수 있을지 살펴보려 합니다. 서로에게 배울 점이 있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시인이나 역사학자나 소설가, 특히 극작가일 경우 자신의 미학적인 영역을 넘어 사제라든지 교육자라든지 사회학자라든지 심리치료사의 역할까지도 아우르게 되지요. 본능적으로 치료적인 잠재력을 지닌 장면들을 구상할 수 있었을지 몰라도 너무 과하거나 너무 부족하게 능력을 발휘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술 작품을 통한 카타르시스의 효과가 들쭉날쭉하게 느껴진 것일지도 모르겠네요.
제 생각에는 예술가의 유해한 카타르시스와 과학적 극작가의 치료적 카타르시스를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술가와 극작가는 직관에 의존해서 이것저것 시도해보는 거지만 심리극 연출가는 체계화된 직관, 즉 자발성에 기반해서 체계적으로 진행한다는 말씀이네요.
우리가 드라마의 과학을 확장하려면, 즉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여정의 목표가 그것이라면 다음과 같은 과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모든 시대의 드라마, 특히 현대 드라마에서 치료적으로 작용하는 기술들을 식별하고, 둘째, 자주 관찰되는 특정 기법을 기록하며, 셋째, 각각의 기법이 관객에게 주는 영향을 평가하고, 넷째, 심리극에서 사용하는 기법과 비교하며, 다섯째, 예술가들이 사용하는 기술에 대한 개선점을 제안하고, 여섯째, 무대 앞뒤에서 관찰된 관객들의 행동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했던 방향과 거의 일치하네요. 그래서 저는 우선 셰익스피어의 오셀로를 다시 봤습니다. 오셀로는 흑인 남성이 백인 여성과 결혼하고 결국 그녀를 죽인 후 자살하는 이야기인데요. 전형적인 드라마 기법을 살펴보면 관객에게 다른 해결 가능성 없이 종결형 결말을 강제로 제시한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심리극은 다양한 대안과 해결 방법이 존재하잖아요. 셰익스피어는 강제된 결말을 제시합니다.
세익스피어는 궁극적인 형태로 결말을 제시하죠. 그의 상상력은 관객에게 대단히 강력하고 암시적인 여운을 남깁니다.
저는 이 연극을 보면서 관객에게 가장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최선의 결말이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어요. 극작가는 객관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관객에게 흑인 남성이 백인 여성과 결혼하면 이렇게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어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고 명확하게 말하진 않죠.
네, 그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함께 연극을 본 두 흑인 관객에게 소감을 물어봤어요. 한 분은 연극을 보면서 시적인 아름다움과 강렬한 감정에 푹 빠질 수 있었지만 흑인과 백인이라는 이유로 끊임없이 결혼 생활을 방해하는 백인들의 시도에 매우 분노했다고 하더라고요. 오셀로가 광기에 휩싸여 아내를 죽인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몰고 갔다는 거죠. 실질적인 살인자는 그들이라는 겁니다. 다른 한 분은 만약 오셀로가 무어인이 아니라 완전한 흑인이었다면 자살할 기회도 없이 린치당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연극 속에서 오셀로는 자살할 수 있는 허락과 명예를 얻었어요. 셰익스피어가 오늘날 자신의 연극이 미국의 백인과 유색인종 관객에게 주는 영향을 목격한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저는 세익스피어가 새로운 관객을 위해 새롭게 희곡을 쓸 거라고 믿습니다. 다시 말해 그는 심리극 작가, 정확하게는 사회극 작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치료적으로 훈련받은 전문 배우들 외에도 흑인과 백인의 관계에 대해 많은 정보를 가진 사람을 고용했을 겁니다. 그런데 오셀로는 진짜 살인자가 아니라 이용당했고 데스데모나는 그녀가 속한 공동체에 의해 살해당했다는 해석은 매우 도발적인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에 대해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
네, 이건 셰익스피어의 사적인 개입과 관련이 있어요. 극작가들이 자신의 주제나 가치를 관철시키기 위해 극 속에 등장하는 특정 인물을 자신의 대변인으로 사용하는 건 흔한 일이죠. 때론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하기도 하고 극적인 객관성과 이야기 전개의 논리 뒤에 숨어서 말이죠. 오셀로의 경우 특히 이아고라는 등장인물이 셰익스피어의 생각을 단계적으로 전달하는 미학적인 보조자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셰익스피어의 사적인 감정이라고 보시는 건가요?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 그는 관대한 사람이었을지도 모르죠. 다만 그는 자신과 관객에게 이런 비극적인 결말로 끝날 수밖에 없는 인과를 설명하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데스데모나와 오셀로가 모두 죽는 것은 상징적이죠.
그러니까 이아고라는 등장인물은 우리 문화적 가치체계에 영향을 주는 기계장치의 신으로서 이야기의 흐름을 만든다는 거군요. 그는 작가를 대신해 극을 이끌어가는 거고 작가의 이념을 대변하는 거군요. 주관적인 극작가는 객관적인 극작가와 대조적입니다.
후자의 경우 체계적이고 의식적으로 극 밖에 자리 잡은 뒤 갈등의 원칙에 따라서 등장인물을 움직이려고 하죠. 흑인 관객들이 지적한 것처럼 오셀로는 전형적으로 비치료적인 결말입니다. 백인 여성 관객에게는 흑인을 멀리하라는 경고가 되고 흑인 관객에게는 백인과 사랑해봤자 결국 실패한다는 위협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위대한 극작가는 반동 세력이 되어 인종적인 편견을 조장할 수 있죠. 이때는 치료자가 예술가들을 인도해야 합니다.
이런 점에서 저는 현대 희극에서 심리극 기법의 영향력이 증가하는 걸 느끼는데요. 예를 들어 테렌스 레티건의 오 미스트리스 마인에서 그런 점이 보이더라고요. 런트 부부가 출연했던 그 작품이요.
그 작품이 심리극과 관련 있나요?
네, 줄거리는 이래요. 어느 날 외지에서 돌아온 한 청년이 어머니가 다른 남성과 동거 중인 것을 발견해요. 그는 어머니의 연인을 못마땅하게 여겼고 둘의 관계를 끊으려 하죠. 마지막에 심리극처럼 진행되는 장면이 있어요.
마지막 그 장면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해 주세요.
어머니와 아들이 단둘이 살게 되는데요. 어머니의 연인이 찾아오고 어머니는 그에게 지금 아들이 어떤 여자에게 마음이 있는데 그녀가 다른 남자를 좋아한다며 걱정해요. 이 남성은 그 자리에서 즉흥 연기를 통해 그녀의 마음을 얻는 방법을 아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식당을 배경으로 하는 가상의 연극으로 진행되는데 그녀와 남자친구는 실제로 등장하지 않지만 마치 이곳에 있는 것처럼 가정하고 그럴싸하게 시범을 보여주지요.
이거 역할 바꾸기와 비슷하네요. 그 남성은 가상의 연극을 통해 연인의 아들이 자신과 동일시해보도록 유도했군요.
그렇죠. 그는 아들의 보조자아가 되고 반대로 아들은 자신의 보조자아가 되는 방식을 취해요. 이런 식으로 그는 어머니에 대한 아들의 반감을 줄이면서 아들이 좋아하는 그녀를 통해 어머니에 대한 욕망을 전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어머니를 포기하는 것에 대한 저항이 없어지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 즉흥 장면이 없었다면 아들은 어머니가 다른 남자와 함께 지내는 것을 결코 받아들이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연극 전체를 보았을 때 이 장면 없이는 관객에게 필요한 카타르시스를 제대로 제공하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장면 덕분에 그 남성도 어머니도 아들도 모두 심리적으로 정화되고 관객 역시 만족스러운 결말을 경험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드치연구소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참, 요즘 브로드웨이에서 화제가 된 또 하나의 연극이 있어요. 모차르트의 크리스토퍼 블레이크라는 작품이에요. 심리극의 영향을 강하게 받은 작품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 연극을 집필한 작가가 우리 심리극 세션에 참석한 적 있거나 주인공 경험을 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무엇보다 이 작품은 상황극인데요. 한 가지 설정.
그러니까 이혼 재판을 중심으로 전개되는데 부모 중에서 누구와 살아야 할지 고민하는 아들의 갈등이 이 연극의 핵심이에요. 아들은 결정하기 힘들어하고 그때마다 상상이나 몽상을 통한 심리적인 도피가 발생하는데 무대 위에서 그대로 실현되죠.
그건 심리극의 핵심 원칙과 가깝습니다. 현실에서는 표현할 수 없는 생각과 감정을 곧바로 심리극 안에서 안전하게 표현할 수 있게 하는 거죠. 치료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주인공에게도 관객에게도 중요한 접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토퍼 블레이크의 작가는 이 소년에게 자신의 경험을 극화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심리극 치료를 받는 환자라면 바로 그렇게 해보도록 권유받았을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크리스토퍼의 투사 장면들이 때때로 부자연스럽고 주문 제작된 것처럼 느껴졌다는 점이에요. 실제로 내담자의 불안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온 게 아니라 작가가 일부러 만든 것 같았어요. 하지만 심리극과 유사한 이 장면이 없었다면 이 연극은 단순하고 진부한 법정극에 불과했을 거예요. 이 장면들이 작품에 긴장감과 에너지를 부여하더라고요.
만약 작가가 전통적인 방식으로 이 작품을 구성했다면 사건의 흐름은 현실적 사건의 차원에만 머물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재판 장면이라든지 판사, 남편과 아내, 아들, 기타 주변 인물들의 장면들이 점차 고조되다가 절정에 도달하는 방식으로 흘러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만약 등장인물 중에 누군가 정신질환을 앓고 있다면 그 사람의 망상이나 환각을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것도 사실감 있는 방식일 수 있죠. 아니면 셰익스피어의 햄릿처럼 의도적으로 극 안에 극을 넣어 심리극과 비슷한 장면을 넣어보는 것도 가능하고요. 햄릿은 왕과 왕비에게 아버지의 죽음이 음모였다는 사실을 투사적인 방식으로 보여줬어요. 하지만 크리스토퍼 블레이크는 그런 설정이 아니에요. 이 장면들은 크리스토퍼가 만들었다고 하지도 않고 작가가 상상해서 삽입한 거예요. 현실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작가가 확장한 거예요.
만약 크리스토퍼 블레이크가 동화 같은 판타지극이었다면 상상 속 장면들이 하나의 연속된 이야기로 자연스럽게 구성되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새로운 원리가 작용합니다. 현실 장면과 동시에 진행되는 두 가지 차원이 있는 겁니다. 즉, 특정한 현실 상황 속에서 주인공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을 무대 위에서 표현하여 실제 상황을 확장하는 거죠.
현실적이고 평범한 장면일수록 나란히 전개되는 심리극적 재현이 더욱 충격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비슷한 시도는 과거의 극작품에도 가끔 있었지만 의식적이고 체계적으로 활용한 건 대부분 심리극적인 제작 기법의 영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심리극 세션에서도 비슷한 사례들을 본 기억이 나지 않나요?
물론이죠. 하지만 심리극의 핵심은 등장인물이 실제 자기 자신이라는 점이에요. 현실 장면이든 투사된 장면이든 그 모두를 등장인물이 직접 제작한다는 점에서 다르죠.
반면에 연극은 극작가가 인물의 내면을 상상해 대신 써주는 방식이에요. 심리극 속 배우는 실제로 있었던 사건뿐 아니라 자신이 경험하고 투사했던 내면까지도 재현해요. 예를 들면 기억나시죠? 어떤 젊은 군인이 군대에서 무단이탈했던 사례요.
기억나요? 그 사건 때문에 그 군인은 해고되었고 해리성 기억상실이라는 진단을 받았죠.
맞아요. 그는 현실과 심리적 차원을 무대에서 모두 재현했어요. 그가 두 차원의 경험을 동시에 무대에 올리면서 더욱 강렬하고 역동적인 방식으로 자신의 문제를 투사했죠. 하지만 크리스토퍼 블레이크의 투사 장면은 마치 최면에 걸린 듯 진행되고 극작가에 의해 떠밀려 간다는 인상을 받았어요. 그건 일종의 마치 무엇이라도 된 것처럼 같은 투사였어요.
이렇게 정리해보겠습니다. 크리스토퍼 블레이크에는 실제로 두 개의 작품이 공존합니다. 하나는 크리스토퍼가 자신의 고통을 살아서 겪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작가가 그 사이에 삽입한 제이의 극입니다. 작가는 그것들이 마치 크리스토퍼의 내면에서 벌어진 것처럼 표현하지만 사실상 그에게 아무런 동의도 구하지 않고 전지적인 입장에서 강제로 주입했어요. 반면 심리극에서는 모든 내용을 주인공이 전개하면서 하나의 유기적인 전체가 형성됩니다. 이것이 크리스토퍼 블레이크의 투사 장면이 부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작가가 크리스토퍼로서 대사할 때는 자연스럽고 감정적인 흐름이 있지만 그를 대신해 신의 역할로 넘어가면 대화가 어색해지고 부자연스러워져요. 감정이 끊기고 대사의 구조도 왜곡되고요.
저는 그 원인을 알 것 같아요. 작가는 투사 장면이 꿈처럼 보여야 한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왜곡되고 유치하게 구성한 거죠. 이건 정신분석을 받은 사람들이 경험할 만한 꿈에 가까운 투사예요. 하지만 실제 심리극에서 다루는 투사 장면은 훨씬 명확하고 조직적입니다. 주인공은 실제 상황을 창조적이고 응집력 있는 방식으로 재현하죠. 연극 크리스토퍼 블레이크에서 크리스토퍼는 실제로 잠든 것도 아닌데 작가는 그를 꿈 상태로 밀어넣고 있어요. 그저 법정 대기실에 앉아 생각하고 있었을 뿐이었는데 말이죠. 차라리 작가가 다음 작품을 쓰기 전에 우리 심리극 세션에 한번 와보는 게 좋겠어요.
그래도 인정하셔야 할 것은 극작가는 이 삽입 장면들에서 다양한 심리극 기법들을 능숙하게 활용했다는 점이에요. 실제 인물들. 예를 들어 크리스토퍼의 부모를 삽입 장면에 등장시키는 방식은 현실화 기법과 유사하죠. 어머니가 이혼을 결정하지 않도록 영향을 주기 위해 크리스토퍼는 자신을 이혼고아로 연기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이것은 심리극의 거울 기법과 비슷해요. 또한 미래투사 장면도 등장하죠. 이 장면에서는 부모가 빈민가에서 힘들게 사는 동안 크리스토퍼는 남미의 양부모에게 입양되어 부유한 목장주가 되는 장면이 나와요.
확실히 이건 심리극에 거의 가까운 준심리극 기법들입니다. 하지만 작품 전체를 보면 꿈처럼 구성되어서인지 현실감이 부족해요. 부모가 왜 이혼하려는지 그 이유를 충분히 설명하지 않습니다.
작가가 그 갈등 속에 다른 남성이나 여성과 같은 제삼의 인물을 끌어들였다면 훨씬 강력한 긴장과 설득력이 생겼으리라 생각합니다. 크리스토퍼가 선택하게 되는 아버지도 그 동기가 부족하고요. 작가가 사용하는 여러 심리극 기법들이 상상 논리에 따라서 결정을 내리게 도와주지 못해요. 이혼하는 이유나 부모 선택의 근거가 설득력 없기 때문에 오히려 비치료적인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관객이 매우 복잡하고 미묘한 결혼 문제를 다루는 이 연극을 보면서 잘못된 결론을 내릴 수도 있다는 점에서 창의적인 극작가도 관객에게 해를 끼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모레노. 그렇게 연극에 대해 잘 아는데 왜 극작가가 되지 않으셨나요?
맞는 말이네요. 이건 개인적인 질문이네요. 저도 몇 번이나 극작가의 길을 걸을 뻔했지만 제 안의 악마가 저를 말렸어요. 그가 속삭였습니다.
연극을 본 적도 없잖아. 어떻게 극을 쓰려고?
그래서 저는 극장을 찾았지요. 어느 날 유명한 배우가, 그 배우는 알코올 문제가 있는 사람으로도 유명한데 왕 역할을 연기하는 연극을 보러 갔어요. 연극을 보는데 제 안의 악마가 속삭였어요.
저 배우는 왕도 아니고 왕처럼 연기하지도 않아?
결국 저는 극장에서 소동을 일으키고 말았어요. 무대 위 공연을 중단시키고 그 배우에게 왕을 연기하지 말고 당신 자신을 보여주라고 외쳤죠. 결국 저는 체포되어 극장에서 쫓겨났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무대 위의 연극보다 거리에서, 가정에서, 사람들이 진짜 삶을 살아가는 곳에서 자발적으로 펼쳐지는 진정한 드라마를 찾게 되었지요.